오늘은 데드리프트와 오버헤드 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진행을 했는데, 데드리프트는 좀 더 허리를 펴고 모든 중심이 다리에 있도록 노력을 해봤습니다. 근데 어느 일정 중량이 올라가면은 나도 모르게 상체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그 부분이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약간 파워리프팅과 섞어서 하는 그런 느낌으로 데드리프트를 했는데, 좀 더 이 허리를 잘 펴주는 다리에 대부분의 중심이 있게 한 상태에서 데드리프트를 연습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획은 이런 방식을 좀 더 살려서 좀 더 안전하게 데드리프트를 허리를 플랫하게 해서 하는 게 목적입니다. 자, 오늘은 가볍게 근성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근육에 상처가 발생했을 때 근성장이 된다라고 흔히들 생각을 하는데, 단순히 그냥 상처만으로는 근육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트레칭을 많이 해도 근섬유의 손상이 입게 되고, 근데 근성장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뭐 압박을 세게 했을 때 근섬유의 손상이 가는데도 근육은 커지지 않습니다. 근육이 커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수축을 천천히 하게 되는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고중량을 통해서 수축 속도가 느려지는 훈련을 해야 근육 성장을 유도하는 임계 지점을 넘게 됩니다. 이거는 제가 기존에도 많이 얘기를 했던 건데, 다 이렇게 얘기하자면 이런 게 mechanical tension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가벼운 무게로도 실패 지점에 가까워지게 되면 근성장이 오게 된다고도 많이 하는데, 이거는 결국에는 실패 지점에 가깝게 되면은 지치니까, 그러니까 metabolic stress가 쌓이니까 수축 속도가 느려지면서 근육 성장을 유도하는 임계 지점을 넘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수축 속도가 느려져야지 결국에는 근성장을 유도하는 이런 임계 지점을 넘게 해서 그런 신호를 근육에 보내게 된다는 말이 있는 겁니다. 빠른 속도로 수축을 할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점프나 이런 활동을 할 때 다들 속근이 많이 쓰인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근데 희한하게 점프를 많이 한다고 해서 이런 근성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방금 말한 수축 속도가 느려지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게 거기에 해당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근육의 신호가 제대로 가지 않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훈련을 할 때 빠른 속도로 수축할 수 있는 무게가 아닌 어느 정도 느려질 수 있는 무게로 훈련을 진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실패 지점에 가까울수록, 그러니까 그라인딩이 할수록 가장 많은 신호를 근육에 보내겠지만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회복, 훈련, 운동의 빈도 등에 맞춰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이렇게 했을 때는 좀 효율이 많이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연구 결과에 의하면은 실패 지점 전까지 훈련하는 것도 실패 지점까지 훈련하는 것과 비슷한 훈련 효과가 있다는 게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실패 지점까지 가지 않으면서 그리고 바벨의 속도가 꽤 느려지는 그 정도인 중량을 선택해서 볼륨을 잘 쌓으면은 근육을 가장 효과적으로 쌓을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한 이 metabolic stress에 해당하는 가벼운 무게로 여러 번 반복해서 결국에 바벨의 속도가 느려지게 만드는 건 몸에 이런 코르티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효율적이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난번에 제가 말한 이런 중량 범위를 생각해서 이번에 말한 것과 합쳐서 생각을 해보신다면 좀 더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그렇다고 8번, 12번, 15번 이런 중량을 훈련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이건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내가 얼마나 고중량을 안정적으로 들 수 있는지, 자세가 어느 정도 객관화가 되었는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고, 또 종목에 따라서 고반복하는 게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보디빌딩식 훈련을 진행한다면 당연히 고반복이 유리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제 생각에는 스트렝스 트레이닝에 많이 효과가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내추럴로 훈련하는 사람은 제가 말한 이런 방식을 꼭 기억하셔서 개인 훈련에 적용을 하신다면 정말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은 제가 두고두고 영상으로 만들 텐데 좀 더 정리를 해서 강의식으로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버헤드 프레스는 80까지 올라가 봤는데 약간 무거웠는데 그래도 지난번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게 밀린 것 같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